아들이 13명, 딸이 1명인데 그 중에 1명이래.
13명?
14명.
막내딸이야?
막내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1명이래.
아.
그래서 하여튼 여자 1명, 남자 13명.
You are youngest daughter.
No, grandfather had 14,
Grandfather.
14.
14.
but
How many
14.
his father is just only her.
older brother?
The older brother and the last maybe are the 20 year old.
Almost a father and son.
For the yeah, like that
Currently,
<laughs> 아, yeah.
because they have a lot of people, right?
Currently, my big family have around 100
Well, really, really, basically 100 <laughs> people.
Oh, wow.
people.
아,
So big family. Today, our destination is Yen Bai or Tuyên Quang. Which one is better?
If you want to explore about the natural, Yên Bái is better because they have a lot of thing beauty,
Natural, yeah. Yen Bai. 아, okay. 아, yeah. 옌바이로 가자.
natural.
오케이, 오케이.
아, okay. Thank you, thank you. Where do you want to go today?
We come back for Mộc Châu and then we go to Saigon.
목조. 아, 빈탄.
예, 그 빈탄에 산대. 호치민 빈탄.
아, 빈탄.
Yeah.
그 뭐야?
<laughs>
랜드마크 81. <laughs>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Enjoy your
Yeah.
meet you.
breakfast.
Yeah.
Yeah.
Enjoy your travel.
Enjoy your trip.
Yeah.
Yeah.
Thank you.
Have a nice day.
오, 이 quality 괜찮은데?
이거 국물만 마시면 맛있겠는데?
이거 한 5만 동 이상 줘도 될 것 같은데?
뭔가 많이 들어있는데?
야무지네.
많이 들어있는데?
야무지고, 너는 아까 과자 줬잖아.
아까 여기서 고기 얻어먹더라.
그만 와라, 임마. 어? 욕심이 많네. 이 자식 이거 한두 번 해본 거 아니야? One two day 한 거 아니야, 이거?
아까 근데 저분들 먹을 때는 더 많았어.
<laughs> 어.
여기 한 네다섯 마리씩 있던데.
아, 그래? 얘 주면 다 몰려오겠네. 먹다가 마지막에 조금 주든가 뭐.
국물이 중요해. 국물이 맛없으면 이거는
그래, 국물이 중요하지.
아, 괜찮네.
괜찮아? 오늘 저기 붕어 두 마리는 저녁 메뉴 같은데?
아, 우리 줄 거 아닌데.
어, 우리 줄 건 아니고 저녁 메뉴인가 봐. 난 어차피 생선 안 좋아해서.
나는 안 좋아하는데 궁금해 맛이.
어, 한번 먹어보고 싶지 이런 데서. 어, 궁금하긴 하다 나도. 쟤네 사진 찍는 건 한번 도와주고 와야겠다.
다 우리 먹을 거야 이거. 고기 다 먹을 거야.
웃긴다 얘네. 얘 봐봐 지금 내 자리 차지하고 <laughs> 앉아가지고.
안 줘.
<laughs> 나와 나와, 내 자리야 내 자리.
야, 이거 나 먹어야 돼. 고기 먹어야 돼.
하나
좀 <laughs> 너무 불편해. 과자면 과자 남은 거 있는데. 얘는 줄 수 있지.
멀리 던져줘 멀리. 어. 아니 뭐야, 그러니까 다 몰려오잖아. <laughs>
멀리 줘. 멀리 줘.
닭도 왔어 씨. <laughs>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얘들아.
없어 없어.
형들 밥 먹어야 된다. 가라. 뭐 비주얼은 야무지네. view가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laughs> 안개 view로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면서 먹어야지. 이거 좀 넣어야 된다고? 오케이.
이거 넣고 이것도 조금 넣어야 돼. 아니면 조금 싱거워 느낌이.
좀 짜주고.
또 오고 여기 막 동물 농장이구만.
동물과 함께 아침.
이 계란 저기 닭장에서 나온 것 같다 이거. <laughs> 아마 산 거 아닌 것 같은데. 당연히 여기 닭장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당연하지.
근데 옆에 지금 닭이 와 있어.
대매하게.
좀 잔인한데 이거. 미안하다. 고기 누린내 나지?
살짝? 근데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잘 먹어.
조금 질기네. 고기. 고기 얘네 줘야겠다. 비켜 임마. 잠깐 핸드폰 가지러 간 사이에. 야무지게 먹었네. <laughs> 맛있었어?
이거 다 먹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얘 담글 것 같은데 얼굴?
아, 뭐 먹긴 먹을 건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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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나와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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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임마 자식아. 좀 더 줄게.
야, 국물은 다 못 먹겠다.
와, 씨. 이걸 이렇게 깔끔하게 먹었다고? 거의 뭐 국물만 버리면 설거지 수준인데.
응.
난 다 못 먹겠는데 이거.
건더기는 다 먹었어.
고기 좀 줄까? 자, 안 먹으면 안 준다잉.
먹어?
먹네. 잘 먹네.
얘네들이 이러니까 줘야지 뭐.
자, 오우, 야, 야, 하늘에서 주워 먹으려고 하냐.
<laughs> 근데 젓가락 빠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젓가락 빨지 말고 임마.
<laughs> 그럼 형 젓가락 받아와야 돼.
형 더 먹어야 되는데. 응. 아, 맛있게 먹는데? 너 씹고 삼키니? 야, 이거 뭐 소화되냐? 너 이렇게 안 씹고. 오우, 야, 뭐 급해. 아, 떨어진 거 먹기 싫은 건가? 한 마리 더 왔어. 야, 새끼 너 먹어. 대장이네, 대장이네. 다 먹네, 지가. 그렇다면
과자도 지가 다 먹다. 어? 얘는 귀가 서 있는데? 걔가 아닌 것 같은데?
자, 너 한 개 주고, 너 한 개 주고.
오, 공중에서 받아.
그럼 공중에서 먹으려고 그래. 응? 그래.
그러니까 얘는 귀가 서 있어. 아까 걔가 아니야.
그래.
그러니까 저 오른쪽에는 귀가 누워 있잖아. 얘는 귀가 서 있잖아.
고기 많네. 아, 고기 진짜 많이 들었다. <laughs> 얼마 받을지 모르겠지만.
아, 맞네. 이거 돈 줘야 되는 거구나.
자, 이거를 너 저기 저, 오우, 야, 야, 씨, 야, 형 깨문다 그러다가 너 혼나 형한테. 야, 그거 그래, 그거 먹어. 그거까지 내준다. 잘 먹네. 여기 놔줄게. 응. 야, 발은 내려. 형 식탁이야. 옳지. 야, 점점 가까이. <laughs> 네네.
니가 가지고
<laughs> 그렇다면 자, 그거까지는 허락해줄게. 오, 얘 안 먹네. 착하네.
없어, 없어. 다 먹어.
아니야, 있어, 있어. 너무 쳐다보고 있다. 그러면은 두 개를 꺼내가지고 하나는 여기 던져주고, 자, 너 저리로 가고, 너 이거 먹어. 그래. 얘가 좀 더 힘이 없는 애 같아가지고 너는 내가 서비스로 이 계란도 줄게.
걔는 안 먹겠지.
계란 노른자. 아, 계란 노른자 맛있지. 왜 안 먹어? 헛. 자, 지가 다 먹네. 지가 다 먹어, 이 새끼 이거. 이렇게 채워야 되나 근데?
응?
그냥 억지로 채울 바에는 그냥 배고픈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남겨놓고 가. 가다가 중간에 뭐 반미나 아니면 어제 그런 가게 같은 게 그런데 있으면 들리면 되지.
<laughs> 굳이 내 스타일 아닌 걸로 배를 채울 바엔 그냥 배고픈 게 나은 것 같아.
응. 놔둬, 놔둬.
난 그만 먹어야겠다. 계산부터 할까 근데? 쟤네 기다릴까봐.
어, 오케이.
응.
내가 할게. 넘어가.
얼마인지 궁금해서. 맛있다고 해줘야지.
얼마야? 얼마나 돼?
맛있는데 <laughs> 맛있다고 하면서 냉기기. 물고기 살고 있는데 물 핥아 먹으면은 저거 고기들 무섭겠다. 잡아먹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100.
뭐 한 개에 100야?
두 개.
아, hai phần 100.
Two pack, yeah.
아, hai phần 100. Ngon.
You good.
<laughs> Ngon ngon.
<laughs> Good Vietnamese.
됐지? 100. 두 개에 5,000원, 하나 2,500원인가 보다.
나쁘지 않은데?
응.
뭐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나쁘지 않았어.
응.
들어간 재료가 실해가지고. 쟤네가 막 올라와가지고 막 쳐다보진 않네. 재채기 하네.
난 가방 여기 있으니까 지금 다 싸놨거든.
야, 니 고기 안 씻고 먹어가지고 지금 체한 거 아니야, 임마. 씻고 먹어야지, 그러니까. 아유, 아유, 기침하네, 재채기. 어우, 어우, 어우.
맛있다.
등 두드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셀프 두드리기인가?
응. 이거 먹어봐.
어?
약간
맛있어?
설탕물.
아, 설탕물?
약간 고소한 설탕물?
가방 오지게 쌌고 나가면 되나봐.
캐슈넛 밀크라 그랬거든. 그럼 두유겠지.
그러게. 숭늉에 설탕 탄 거 같은데. 오늘의 목적지는 옌바이라는 곳이고, 여기는 따수어라는 보호구역, 뭐 국립공원 같은 거 그런 느낌의 장소였어요.
Bye you later.
아, 바이바이.
Okay.
아, 바이바이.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See you.
See you.
Hẹn gặp lại.
Yeah.
아, 한 마리 어디 갔어?
물고기 한 마리? 얘네들이 먹었나 본데.
한 마리 어디 갔어? 오늘 요리로 잡혀갔나 보다. 여기 근처에 1시간 정도 가면은 뭐 돌고래 모양의 바위가 있어가지고 그거까지 보고 오늘 목적 도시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봐요. 한 번 닦았는데 완전 시커매.
여기서 기름 좀 채워서 가려고. 주유소 어딨냐 물어보니까 자기들이 한 병 팔 수 있다 그래가지고 한 병만 채우고 가면 될 것 같아. 집집마다 이렇게 기름을 보통 구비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시골 보면.
Ui.
오케이.
Wow.
Không sao, không sao. <laughs> 많이 흘렸어? 상관없지? 내 물건만 안 젖으면 돼.
How do you know about my homestay?
아, 구글 서치, 구글.
Google search.
야야야. Very good.
Yeah, thank you.
<laughs>
Very classic.
Yeah.
보면은 찰랑찰랑 있는데. 너한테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뭐 가다가 또 넣지 뭐. 아, bao nhiêu?
40.
Bốn mươi.
Yeah.
Bốn mươi.
Thank you.
아, cảm ơn. 아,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다음번에. 네, 일단 말은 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어?
살아생전에 여기 다시 올 일이 있을까?
그래. 또 오긴 어렵겠지만 뭐 인사는 그렇게 해주면 기분 좋잖아. 오늘은 10시 출발이고 어제보다 거리도 40km 짧기 때문에 아주 여유 있을 거예요. 오늘도 안전하게 갑시다.
어제도 안전하게였어.
오늘은 그래도 낮에 운전하니까 밤에 갈 일은 없으니까 오늘은 일단 예정대로라면. 오늘은 진짜 안전한 길로만 가고 싶다. 네, 조심해서 출발해 볼게요. 인터넷이 안 돼요. 구글맵만 겨우 돼. 뭐 검색 이런 건 안 돼. 데이터가 안 된다고 지금 알림이 뜨네. 여기 지금 왼쪽은 완전 낭떠러지예요. 길이 넓어가지고 무섭진 않은데 이런 느낌이라는 거. 엄마 소 새끼 소다. 와우 씨, 뿔 봐, 뿔. 살발하네 뿔이 그냥 아주. 어우 야, 저 뿔 받치면 그냥 오토바이 날아가겠네. 여기 계단식 논 잘 보이네.
나도 여기 딱 세우려고 그랬어.
여기 잠깐 보고 가자. 멋있네. 아, 멋있다, 멋있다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계단식 논이 잘 보입니다. 한국에도 어디 가면 있는 것 같던데.
있겠지.
많진 않아도. 근데 이렇게 크진 않겠지 뭐 한국 건. 저기 뭐야, 저 포크레인이 계단식 논을 만드는 거구나.
아, 포크레인이 엄청 높은 경사도 갈 수 있다는 건 나도 알고 있긴 한데.
이렇게 지금 계단식 논 쭉 만들어 가지고 물 받아놨어요. 나중에 이제 저기 벼 심으면 다 파랗게 되겠지. 아, 포크레인이 만드는 거였어? 네, 속은 느낌이다.
네, 설마 사람 손으로 저렇게 깔끔하게 만들진 않았을 거야.
그치, 옛날에는 뭐 만들었겠지만 지금 저기서 내려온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서 만들면서 길을 내는 거지.
길도 만들고 오토바이 길도 만들고.
저 집 있잖아. 저기 그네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이제 돈 받을 생각이 보던데 지금 세팅 중이던데.
아, 사진? Viewpoint 하나?
저기 지금 손 끝에 보시면 아저씨가 그네 같은 거 만들어 놓고 베트남 깃발 꽂고 카페 같은 거 만들 생각인가 봐요.
저기서 이제 내려다 보면은 뭐 이런 경치를 뭐 볼 수 있는 거긴 하지. 맑은 날에는. 아무튼 이제 다시 돌고래 바위로 출발. 아이고, 애기 업고 가네, 애기. 왼쪽은 짐 들고 가고 오른쪽은 애기 업고 가고. 진짜 진짜. 와, 여기 뭐 지대로 구름 속이네. 안 보이네, 안 보여. 대낮인데. 안개가 아닐 거예요. 구름이 맞을 거야 아마도. 아님 말고. 요런 느낌으로 저희가 지금 여행 다니고 있어요. 어우, 그림 좋은데. 멋있어, 멋있어. 이제 숙소에서 거의 1시간 정도 온 것 같은데 맞나? 1시간 정도 왔지 우리 형?
힘들다.
1시간 정도 오니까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가 보여요. 저기 사람들 많네.
저기 돌이고
여기서 봐선 잘 모르겠는데 이 손가락 끝에 보이는 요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에 사람들 서 있잖아요. 저게 뭐 가까이서 찍으면은 돌고래처럼 보인대요. 돌고래. 여기가 첫 번째 목적지입니다.
길이 오는 길이 험난했다.
그러게 좀 뭐 도로가 안 좋네. 어제 강 있다, 강.
그러니까 저쪽에 그 돌고래 하나 보고 저쪽에 강 쪽 끝쪽에 보면은 나무 하나로 해서 뒤에 강 배경으로 사진 찍고.
강도 있네. 아, lonely tree.
그러니까 여기가 포인트가 두 개야.
아, 그럼 저기 들렸다가 저 도로 따라가지고 이렇게 쭉 가나 보네.
그치. 가서 저기서 해서 사진 이렇게 두 군데 찍을 수 있지.
좋아 좋아.
일석이조.
염주구만. 밑에서 보니까 그럴싸한데 돌고래 같이 생겼는데, 돌고래 바위 몸까 헤어래요.
하나네.
그러네. 근데 돌고래 같이 생겼는데?
뒤에 있는 거는
돌고래 그 주둥이랑 거의 똑같네.
약간 범고래 이런 거 있잖아.
괜찮네. 여기 앉아가지고 인증샷 한 개 찍고 가면 되겠네. 진짜.
Yeah.
아이고.
How do you feel in Vietnam?
어?
How do you feel in Vietnam?
아, tôi thích Việt Nam. <laughs> I love Vietnam.
아, 우리가 한 명 한 명씩 찍어야 되겠는데?
오케이. 같이 가도 돼?
누가 찍어줘 그러면?
나 저기 찍고 있어 지금.
아 진짜?
100만원짜리 카메라 훔쳐가진 않겠지? 저기 오토바이 두 대에 여기 카메라까지 지금 설치하고 온 거예요. 여기 올라오니까 <laughs> 무서운데?
바람이 좀 센데?
약간 어디가 돌고래라는 거야? 이거 두 개 때문에?
여기가 위에가 여기가 밑에.
아, 이게 우리 입 사이에 들어간 거야 지금? 여기 앉아야 돼?
여기가 앉아있어.
이렇게?
아마도?
어우. 이러면 되나?
저기 아주 이 염소 새끼에 열중하고 있네 여긴. 밑에서는 전혀 몰랐는데 위에서 바람 많이 부는데 엄청. 내가 먼저 내려가서 사진 찍을 테니까 번갈아서 한 장씩 찍어주고 가자 이제.
한 장에 찍어주고 저.
내려가 볼까? 형을 찍어주러. 여기 괜찮은데? 이 돌고래 인증샷 남기기.
날 먹으려는 애를 막고 있어요.
좀 더 앞으로 가봐. 나오고 일로 더 나오고 앞으로 더 가. 조금만 더 나올래요? 더 들어가. 저쪽으로 있죠. 좀만 더. 됐어. 거기서.
들어와.
오케이. 완벽한 자세다. 새까지 날아가고. <laughs> 요 바위랑 지금 이 서 있는 바위랑 이렇게 두 개 합쳐져 가지고 저쪽에서 돌고래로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요쪽에선 돌고래로 보이는데, 근데 사실 여기서 보면은
귀엽다 얘네.
여기서 보면은 그냥 돌 두 개인데.
잘 보여요?
여기서 보면은 돌고래가 아니고 그냥 돌 두 개야.
이 길이 하나여가지고 요 길 따라서 쭉 가다 보면은 저 강이 보이는 어딘가에 외로운 나무가 있나 봐요. Lonely tree. 근데 lonely tree 되게 많아. 우리가 처음에 간 건 달랏에도 있고 뭐 여기도 있는 거고 뭐 저기 뭐야 무이네에도 있고 여기저기 다 있어.
그러니까
그냥
많이 있어.
여기저기 있는 이 하나 서 있는 나무를 이 팻말까지 박아놓고 이렇게.
진짜 하나도 아니야. 여러 개 있는데 그 각도에서 보면 하나 있는 거야.
그치. 콤사락. 여기 쓰레기 버리지 말래. 어디다 넘겨?
오, 여기는 뭐 길도 있고 잘 돼 있는데?
아, 저거야? 여기는 <laughs> 달랏보다 훨씬 잘 해놨네. Hello, hi. 아, 음료수 파네 저기.
Where are you from? 하노이.
하노이.
You come from?
<laughs> 여기저기 똥폭탄이 있구만.
소똥.
근데 이미 나의 신발은 거의 쓰레기 상태이기 때문에 상관없이 막 가고 있지. 멋있는데? 야, 뭐야 여기. 달랏보다 훨씬 멋있네, 훨씬.
여기가 Lonely Tree 중에선 제일 낫네.
야, 이 제일 멋있다 이거 진짜. 좋아. 진짜.
Ừ, Hàn mà.
아, 한국. <laughs> 아, 또 밀으려고?
아니, 손대지 않기.
아, 야, 멋있다.
손 안 댔어. 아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밑에가 댐이다, 댐.
맞아.
어떻게 점프해? 이렇게?
너 편한 대로 해.
하나, 둘, 셋. 거기 또 세워놓고 우리 둘이 기념으로 한번 더 찍고 가자.
여기는 근데 세워 놓으려면 각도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찾아볼게.
아, 그래? 그래. 좌우로 너 한 명 한 명 나 이렇게 서 있으면 되겠다.
외로운 나무에 왔다 가기.
뭐 마실래?
잠깐만 보고. 이게 무슨 나무야 이게? 나무도 예쁘게 생겼네. 그리고 밑에가 꽤 멋있어요. 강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저수지라고 해야 되나?
아, 강이니까 댐을 만들었겠지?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아, 레드불 한 개 먹지 뭐 그럼. 레드불 얼마래?
2만 동.
이게 편의점에서 한 만 동, 12,000동 할 테니까 괜찮네.
되게 시원한 시원한 거 꺼내주고 있어 지금.
이까지 나르는 비용이 있으니까.
Hết lạnh rồi anh ơi.
따뜻한 건 차가운 거 없나 보다.
아, 그럼 이거 레드불 cái này, cái này, được.
그러면 저기 봐봐.
Vâng.
어, 그러면
Đây là 20 à?
Cái này cũng được.
응.
얘네랑 같이 앉으면 되겠네. 같이 앉읍시다. 진짜. 이 친구들은 어디서 왔을까?
모르지.
Em trước ạ.
어, 바이바이.
아, 그냥 그 혼다 타고 온 친구들. 아니야, 그
아, 왜 가? 우리가 쫓아낸 거야 지금? <laughs>
차 타고 온 친구들.
아, 미안해요. 제가.
여기서 경치가 좀 더 좋으면 우리가 그때 하장 그 배 타고.
아, 뇨꾸의 강? 아, 그러네. 거기 한 번 더 타야지. 오, 형 옆에 엄청난 벌이 큰 거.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응.
호박벌인데. <laughs> 어. 그러다가 침 쏘여요, 형.
큰일 났, 큰일 났.
가만히 있어야지, 그냥. 너무 자극 줬어, 쟤한테 지금. <laughs>
깜짝이야.
몇 시야, 형? 한 11시 반 됐나?
12시.
그럼 어디선가 점심을 먹긴 해야 되는데.
응. 나가서 보이는데 괜찮은 데서 먹지 뭐. 마을 같은 거 있을걸? 가다 보면 우리도 오다가 마을 여러 개 있었잖아.
그러지 뭐.
응. 그러니까 이제 목적지를 어디로 정해야 되는지가 이제 옌바이 어디로 이제 가야 되는 거지.
옌바이 뭐 저희 마을로 가면 되지.
그럼 옌바이 그냥 중심가 아무데나 하나 찍어놓고 돌아가겠다.
어이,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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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비켜 임마.
쓰레기?
Vâng ạ.
여기?
Để đây.
여기 위치가 좋네. 좌우로.
경치가 아주 좋네.
어.
손이나 좀 닦고 가야겠다.
이렇게 쫙.
쓰레기 버리는 데 있어? 쓰레기통 있어?
어. 아, 여기도 딱.
가만. 바이바이. 보리 발그레 하시네 저분은.
이거 햇빛 많이 받아서 그런 거야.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손님 아니야 혹시 이거?
아니야, 또 올 거야.
또 오겠지?
어.
옌바이로 오늘의 이제 숙소로 한 6시간 가면 될 것 같아요. 조심히 갑시다. 우리 기름 넣어야 돼.
나도 마찬가지야.
가다가 그냥 뭐 집 같은 데서 기름 넣는 거 보이면 서요.